사실 이 최하늘 선수와 오늘 한화는 이 삼성의 킬러였던 장민재 선수의 선발 맞대결이었습니다. 무게감을 놓고 보자면 장민재 선수 쪽으로 기울지 않나 싶었지만 이 최하늘 선수가 참 당찬 피칭을 해줬어요.
아, 말씀해 주신 대로 오늘 최하늘 선수가 정말 인생 투를 보여줬어요. 아, 특히 이제 선발 투수가 부상으로 좀 로테이션이 잘 안 돌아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정말 가뭄의 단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
오늘 오 점 이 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호투를 해줬고요. 뭐 이렇게 되면은 오 선발 한 자리 충분히 꿰찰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.
자, 오늘 최하늘 선수가 정말 그 좋은 투구를 보여줬는데 역시 뭐 언더스로우형이다 보니까 체인지업이 오늘 기가 막히게 아, 던져줬어요.
네.
지금 보시면은 한화 타자들이 거의 뭐 엉덩이 빠지면서 거의 한 팔 나, 나, 놓으면서 거의 쳐주는 이런 식이 되거든요. 그래서 오 점 이 이닝 동안 제대로 타구가 정확하게 맞은 타구가 거의 없습니다. 아, 이런 패턴으로 지금 보시면은 거의 떨어지는 게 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정도 떨어지는 것 같아요.
네.
뭐 그러다 보니까 정말 좋은 투구 할 수밖에 없었고요. 오늘 선발이 두 번째였는데 아, 이렇게 되면서 데뷔 뭐 첫 선발성, 어, 이렇게, 어, 할 수가 있었고요.
첫승. 네.
이게 이제 마지막에 육 회에 퀄리티 스타트 할 수 있었는데 김인환 선수 내안타를 허용하면서 아깝게 퀄리티 스타트까지, 퀄리티, 어, 스타트까지는 못했지만은 아, 정말 오늘 좋은 호투를 보여주면서, 어, 이제 오 선발 한 자리 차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
이제 부캐넌 선수 돌아오고 수아레즈 선수 또 그리고 원태인 백정현 그리고 한 자리가 이제 최하늘 선수, 뭐 양창섭, 허윤동 뭐 이렇게 황, 황동재 선수 있지만은 아, 최하늘 선수가 지금 오늘 던지는 거 봐서 가장 유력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음. 어, 사실 뭐 체인지업이 굉장히 좋다고 표현을 하셨는데 또 심수창 해설위원도 투수니까 이렇게 최하늘 선수 던지는 거 보고 어떤 생각하셨는지 궁금해요.
저는 오늘 체, 체인지업, 최하늘 선수의 체인지업을 보고 케이티의 고영표 선수가 생각났어요.
오.
고영표 선수도 체인지업을 극대화시키려고 회전력을 이렇게 손을 꺾었다가 한 번 더 비트는데 최하늘 선수도 회전력을 더 주기 위해서 손을 꺾었다가 한 번 더 줌으로써 인해 낙폭이 굉장히 크고요.
오.
그다음에 타자가 알고도 못 친다는 느낌? 약간
맞아요.
음.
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.
어, 이 사실 케이티의 고영표 선수는 뭐 팀을 넘어서 이제 리그를 대표하는 우완 투수로 자리매김했는데 과연 최하늘 선수가 어떻게 또 성장할지 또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